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한수입니다. 자, 오늘 이벤트 던전이 하나 새로 생긴 게 있죠. 그래서 요거 급하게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우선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었던 이벤트인데 요 국왕의 수렵 사냥터 이벤트 계속 진행하고 있었잖아요. 네, 근데 여기가 여기 보시면 밑으로 쭉쭉 내리면 원래 그냥 일반 기본 사냥, 그냥 사냥터였어요. 막 그렇게 효율이 그다지 좋지도 않고 뭐 그냥 뭐 국왕의 수렵 사냥터에서 막 이렇게 몬스터들 나오는 사냥터였는데, 여기가 이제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사냥을 하면 이제 나오는 걸로 여기 지금 아덴마을에 있는 이 수렵 상인한테 네, 요런 것들을 이제 구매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이죠. 지금 5월 26일 새벽 5시부터 여기 숨겨진 수렵동굴 주문서가 5월 26일 딱 오늘 새벽 5시부터 판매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1회 3분간 이용이 가능한데 여기 이벤트 던전이 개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막 이거저거 좋은 거 주는 게 많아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요거 사가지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일단 살 거 쭉쭉 사주고, 다음에 자, 요 주문서를 더블 클릭하면 된다고 했거든요. 자, 더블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 여기서 이렇게 개구리랑 뭐 이런 거 잡는 거래요. 파불 변신해서 뭐 파불 해도 되는데, 와, 뭐야, 경험치도 엄청 많이 주네. 이 페디카를 잡아야지 뭐 그거 준다던데. 아, 영웅 제작 비버서 조각도 나오고요. 막 희재랑 이거 그냥 강짜리 희재를 먹었어. 푸른연금 조각도 나오고. 아, 이게 막 계속 뭐 그건 아니, 계속 나오는 건 아니고 그냥 요거 하나? 이게 끝인가 보구나. 뭐 변신 파볼 해야 된다는 말도 있는데, 파볼이 그게 이 발로 코즈 주술상가 그걸로 변신하면 파볼을 쓸 수 있긴 한데 그게 쿨 타임이 꽤 길어요. 그래서 기사가 파볼을 변신해서 쓰는 거는 효율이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아, 애초에 발로크 주술사가 없네 내가. 아, 애초에 없네요. 애초에 못해요. 근데 괜찮다. 영재 조각이랑 푸른 연금 조각도 주고 희재도 그냥 생짜리를 하나 주고 괜찮은데요?
경험치는 330만 정도 주네요. 황금사원 2층 몬스터 정도 주네. 아데나도 되게 많이 주네. 막 7만 아데나씩 주네. 괜찮다, 괜찮다. 이런 거 좀 많이 많이 해주세요. NC 형님들. 이런 거 너무 괜찮잖아. 저 안에 뭐가 있나 혹시? 그건 아니네요. 오케이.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요 숨겨진 동굴, 수렵 동굴, 네, 요거 오늘 생긴 거예요. 오늘 막 뭐야, 나 어제 못했는데 이럴 필요 없이 5월 26일 일요일 오늘 생긴 거니까 오늘부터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던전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지금 첼로스 저택 이게 옛날에는 안 이랬는데 <clears throat> 지금 경험치가 엄청 많이 오르거든요. 경험치가 거의 한 이 경비병이 막 1500만씩 줘요. 그리고 그 가운데 경비대장이 한 7천만? 8천만? 그래서 이거 경비병을 싹 다 잡는 게 좋습니다. 네, 경비병을 싹 다 잡으세요. 원래 그냥 이 가운데에서 이 세 갈래로 나눠지는 데서 그냥 이쪽으로 가세요 하면 그쪽에 있는 경비병만 잡고 그냥 가면 되는데, 그러지 마시고 이 경비병들 싹 다 잡으세요. 이 경비병들. 얘 경험치가 하나당 막 1500만씩 줘요. 네. 이게 뭐 들이는 시간 대비 효율이 괜찮기 때문에 저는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이시죠? 1500만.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